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칠 절까지의 말씀으로 다윗보다 위대하신 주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활동하시던 신약 시기의 이스라엘은 종교라는 틀만 지닌 외식하는 믿음을 지닌 자들이 주를 이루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게 겉과 속이 다른 그들은 그들 안에서 또 그들만의 이념으로 뭉쳐서 무리 무리들을 이루었는데, 그렇게 이룬 무리가 신약성서 내내 등장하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그리고 서기관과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점점 세력을 키워갈 뿐만이 아니라 일반 평범한 사람들의 삶에도 막대한 영향을 끼치는 이스라엘의 그 시대의 모습을 대표하는 사람들처럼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각각의 이념은 조금씩 달랐지만 그들이 겉과 속이 달라진 이유는 조금은 복합적이었습니다. 먼저는 분명하게 죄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특별한 민족, 민족이라고 생각하면서 교만하였고, 이를 통해서 어찌어찌 종교의 모습은 유지되었지만 그 속은 종교가 없이 사는 이방인과도 별반 다를 바가 없는 삶을 똑같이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당시 이스라엘은 독립국가가 아니라 로마의 속국으로서 로마 황제로부터 임명된 분봉왕의 통치를 받고 있는 시대적인 상황으로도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현실과 타협하는 믿음의 신념보다 실리적인 이득을 취하려는 극사실주의가 만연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들 자신들이 유지한 종교적인 틀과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이 묘하게 혼합되어서 만들어진 형상이 바로 정치적 메시아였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적 메시아에 대한 갈망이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런데 이를 오늘날로 본다면요, 기복신앙주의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기복신앙이 나쁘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축복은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복을 바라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기복신앙주의는 또 다른 이야기이죠. 기복신앙주의는 반드시 피해야만 하는 모습인 것입니다. 아무튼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동경의 대상이자 그리운 과거가 있었다면 단연코 나라의 부흥기와 엄청난 성장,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을 겸비했던 다윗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이후로 쭉 자신들이 다윗의 자손임을 자처했죠.
그래서 그들이 바라는 메시아상이 정치적인 메시아라 할 수 있는 이유도 다윗처럼 위대한 메시아가 나타나 자신들을 로마의 지배에서 벗어나게 해주고 나라가 회복되고 내가 안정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전하신 말씀이 바로 오늘의 본문, 나는 다윗의 주로 나타난 메시아다라는 놀라운 메시지였던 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 아니라 다윗의 주인으로 나타난 메시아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왜 놀라운 것이냐면 예수님의 이 한 문장으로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돌로 쳐 죽여도 말릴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어쩌면 그렇게 겉과 속이 다른, 또 정치적 메시아만을 바라는 그러한 상태였다라는 것이죠. 당시 예수님은 그 존재 자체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불편함을 주었습니다. 그들의 빈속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고 꾸짖으시고 화를 내시면서 심지어 저주도 하시니 겉과 속이 다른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예수님의 존재 자체가 싫었을 것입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서기관과 제사장들은 이러한 군중들의 마음을 아주 백 퍼센트 활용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진 자들은 배척하고 예수님을 고립시켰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획을 하나하나 실현하였죠. 이러한 잘못된 메시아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사십사 절을 다시 보시면 그 위대한 다윗왕도 메시아를 주님이라고 말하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자, 다윗의 자손이 되겠는가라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너희들이 생각하는 메시아는 리더십이 뛰어나고 정치적으로 뛰어나서 나라를 부국하고 태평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다윗왕보다도 뛰어난 주님이시다. 그러기에 너희의 바람이 아닌 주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회개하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라는 말씀인 것이죠. 이는 오늘날로 치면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내 삶의 소원들도 있는 줄을 압니다. 또 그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께 매달리는 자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앞서 말한 듯이 기복신앙은 나쁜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하나님께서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주객이 바뀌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축복보다, 나의 바램보다, 나의 과거에 찬란했던 그 시절보다 더 뛰어나신 주님. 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서기관과 외식한 자들을 향해 경, 경고하신 것처럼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바라봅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바라봅시다. 그래서 내 뜻도 내 바램도 내 삶의 간절한 소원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실현되길 소망하며 살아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한날을 허락해 주시고 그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우리들의 삶이 외식하는 자처럼 겉과 속이 다른 자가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을 나의 구세주이자 나의 삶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삶을 맡겨드리는 귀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